쪽에 14번 문제 한번 보죠. 자, a 플러스 b가 5고요. 2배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4ab의 값을 구하라 라고 주어졌지. 일단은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면 2배의 a제곱 전개를 해보자. 2배의 b제곱 4ab로 주어지겠지. 그러면 생각을 해보실게. 2배 a제곱 뭐죠? A제곱 더하기 a제곱이죠. 2배의 b제곱도 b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4ab는 2ab, 2ab로 쪼개지게 되는 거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합니까? 자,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가 뭐냐면 a 플러스 b가 지금 얼마로 주어졌냐면 5로 주어졌죠. 이렇게 이게 주어지고 어떤 제곱의 형태가 주어진다면 우리 머릿속에는 a제곱 더하기 2ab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요 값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는 얘기야. 자, 그럼 잘 보자. 이제부터 a제곱, b제곱, 2ab 어때? 얘랑 같이. 이거 제곱한 거랑 똑같죠? 요 세 개가 얼마지? 25네. 똑같이 해보면 또 어떻게 돼? A제곱, b제곱, 2ab. 요 세 개 다 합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5제곱이니까 얼마로 주어져? 25로 주어지지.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얼마가 된다? 50이 됩니다. 이렇게 전개를 해서요, 식을 좀 맞춰가도록 하세요.